자, 제가 지금 주흘산 올라가는 이관문 갈림길, 주흘산하고 부봉 갈림길에 있는 문경새재 2관 쪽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이 2관 쪽에서는 이 2관을 통해서 백두대간, 지금 마패봉, 부봉, 주흘산 방면으로 올라가는 입구가 있습니다. 산행로. 그래서 주흘산은 우리가 보통 문경 온천 세제 그 입구에서 다이렉트로 치는 길이 가장 단코스지만은 이 문경새재하고 같이 걸으려면은 2관문 문경새재 도립공원 안으로 관내로 들어와서 1관문 지나서 2관문에서 이 지금 주흘산으로 올라가는 등로와 마주치는데요. 이 그 부봉 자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다이렉트로 주흘산 방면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두 코스가 있으니까 이 주흘산을 올라갈 때는 이쪽 코스로 한번 오는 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전체 문경새재를 아우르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관문에 있는 주흘산 방면입니다.